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미리 많은 영상과 함께 최근 들어서 테슬라의 선행 분석을 드렸고요. 결국 테슬라는 어제 6%나 상승하는 아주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저의 경우는 valuation을 기준으로 기업이 비싸지면 사지 않고 저렴해진다면은 좋게 평가하면서 제가 매수를 하였는데, 저평가를 갱신한 뒤로부터 테슬라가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기쁘고요. 저와 함께 꾸준히 여기 텔레그램과 제가 만든 테슬라 리서치 게시판에서 테슬라의 옵션 현황, 기관들의 매집 현황, valuation, 그리고 수급 현황 등을 매일 트래킹하고 숙제를 도와드리면서 올바르게 대응을 해온 멤버십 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테슬라가 200달러 언더로 떨어지면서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다운되었는데요. 그것을 제가 꾸준히 분석하면서 알고 있었는데 많이 개선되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테슬라는 200달러를 넘어서 드디어 209달러까지 올라왔는데요. 사실 여전히 과거에 비하면 많이 하락한 상태이고 아직 갈 길이 먼 만큼 오늘도 꾸준히 분석을 이어나가보고자 합니다. 테슬라 주가가 상승하든 하락하든 계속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차트입니다. 우선 테슬라는 드디어 제가 말씀드린 여기 205달러대 넥라인을 돌파하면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여기 넥라인이란 기준이 중요했었던 이유는 이미 테슬라 차트에 있어서 이렇게 역 Head and Shoulder가 잡히고 있었고 그와 동시에 쌍두점인 여기 double bottom이 setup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개의 패턴은 둘 다 상승을 의미하는 패턴으로 이 패턴이 완성이 되려면은 여기 주가가 이 넥라인을 돌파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여기 6월 18일 이렇게 텔레그램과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 이렇게 꾸준히 숙제로서 공유를 드렸고 드디어 돌파를 하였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보임에 따라서 RSI는 과매수가 잡혔고요. TSI의 지표 또한 파란색이 빨간색 위로 많이 올라온 만큼 시장이 이제는 테슬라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할 것이라고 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여기서는 불타기라서 평단가를 올릴 필요성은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나중에 추후에 옵션 시장에 있어서 조정의 힌트가 나온다면은 그때 수량을 늘려도 늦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물론 여기서 더 날아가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숙제를 했고 그것에 맞게 대응을 하였기 때문에 날아가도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흐름에 있어서 옵션 측은 어떻게 포지션을 하고 있는지 보고자 하는데요. 회색은 콜옵션이고 여기 노란색은 풋옵션으로 어느새 여기 200달러대 콜옵션보다 여기 205달러대 콜옵션이 더 크게 올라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게다가 추가로 여기 210달러와 220달러대에도 콜옵션이 제법 잡혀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0달러대 콜옵션의 양이 줄어들고 205달러대 콜옵션 양이 상승한다는 분석은 이미 제가 지난주 옵션 만기일이 끝나고 이번 주 7월 5일의 옵션 만기일 기준으로 새롭게 형성이 되면서 주가 또한 상승해 나갈 것이라고 분석했는데 실제로 그런 흐름을 이렇게 보여준 상태이고요. 이제 중요한 것은 바로 앞으로입니다.
지금 테슬라가 209달러를 갱신한 이상 여기서 더 추가로 올라가려면은 205달러대의 콜옵션이 줄어들어야 하고 210달러와 220달러대의 콜옵션이 높아지면서 천장이 더 높아진 모습을 보여줘야만 하는데요. 분석드렸듯이 장이 끝난 지금 오전을 기준으로 해서 205달러대의 콜옵션은 줄어들지 않고 늘어난 상태로 2590개 정도에서 이렇게 2760개로 조금 더 늘어난 상태인 반면, 그나마 다행인 것은 210달러대의 콜옵션과 220달러대의 콜옵션은 각각 919에서 1430개, 그리고 701개에서 1690개로 2배 가까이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오늘 밤 장이 시작할 때 또 어떻게 변화한 상태로 옵션 시장이 바뀔지는 저도 모르지만, 적어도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 205달러대의 콜옵션은 줄지 않고 늘어났고요. 그와 동시에 210달러와 220달러대의 콜옵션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호재와 악재 중에서 무엇이 먼저 터질 것이냐라는 줄다리기가 시작된 셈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가장 가까운 이벤트라고 한다면은 이번 주에 발표되는 2분기 출고량 결과가 되겠습니다. 우선 애널리스트는 테슬라가 이번 2분기에 있어서 43만 대를 출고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상태인데요. 니오에서는 먼저 낙관적인 데이터가 어제 발표가 되면서 테슬라도 좋은 결과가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기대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니오는 2분기에 인도량 57,373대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143%나 성장했다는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중국 전기차인 리오토는 1년 전 대비해서 25.5%의 성장을 하였고요. 샤오펑의 경우는 2분기에 3만 대를 납품하면서 30.2% 성장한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이번 2분기 테슬라 출고량 또한 개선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기대감이 있는 상태이고요. 어제 7월 2일 장이 시작하기 전 오후 10시 20분에 미리 옵션 현황에 대해서 공유드렸듯이 오늘도 마찬가지로 멤버십분들 상으로 옵션 현황에 대해서 미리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처럼 매일 테슬라 리서치를 포함해서 거시경제와 원유 펀더멘탈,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을 여기 개별 기업의 분석을 남겨드리면서 가까이서 서포트를 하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저희들과 함께 꾸준히 안전하게 투자를 해나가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을 참고 바랍니다. 그럼 이제 valuatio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어제 무려 6%나 상승하면서 이렇게 209달러가 되었고요. 이제 price to OCF 관점에서 54.52배를 갱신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연영업현금 흐름 대비해서 54배를 평가받고 있다는 것이 되겠는데요. 그럼 중요한 것은 여기 54배라는 배수가 과연 비싸냐 그렇지 않냐라는 것은 판단해봐야 하는 문제인 것입니다. 테슬라의 경우는 4년에 걸쳐서 시장으로부터 프리미엄을 포함해서 여기 이렇게 평균 47배라는 평균 multiple을 받아왔는데 현재 multiple이 47보다 높으면 고평가이고 적으면 저평가인 것입니다. 지금 테슬라의 주가는 저점 대비해서 이미 이렇게 42%나 오른 상태이고요. 그 과정에서 54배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자면은 이제 적정 주가에서 고평가 영역에 들어온 셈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이유에서 저는 저평가일 때, 바꿔 말하자면은 모두가 비관적일 때 좋은 기업의 수량을 늘리는 것을 이렇게 선호하는데요. 테슬라의 주가가 평균 multiple 47배를 의미하는 여기 파란 색깔 under로 이렇게 잡힐 때 그때 비중을 늘리는 것을 선호하고요. 반대로 모두가 환호하는 단계인 파란색 선 위일 때를 시작으로 해서 수량을 늘리는 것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지금 여기 209달러도 과거 엄청 고평가했던 여기 280달러대에 비하면은 그렇게 심한 건 아니라고 생각돼서 아직도 그렇게 늦은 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이제 여기서 수량을 늘리냐 마냐 혹은 새롭게 포지션을 여냐 마느냐는 나 스스로가 리스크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냐에 따라서 달려있다라고 봅니다. 그럼 이제 수급 현황을 보겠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테슬라가 위치한 Consumer Discretion 섹터는 드디어 여기 leading 쪽에다가 안착하게 되었고요. 아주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든 어떤 기업이 되었든 가급적으로 수급 현황이 가장 안 좋은 여기 lagging 국면에 있었을 때 수량을 늘리는 것을 선호하고요. 섹터가 여기 lagging에서 improving 쪽으로 가는 과정에서 해당 기업 혹은 섹터의 펀더멘탈을 꾸준히 숙지하면서 수량을 늘릴지 말지를 판단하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 과정에서 수량을 늘렸기 때문에 leading일 때는 늘리지 않고요. 그 이유는 반도체가 몰린 여기 tech index처럼 leading에 있다가는 결국 언젠가는 수급 현황이 약해지는 weakening 쪽으로 내려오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저는 테슬라와 에너지 쪽에 비중을 잡고 있는 상태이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숙제를 하면서 투자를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